요즘 럭키가 털갈이 중인지 눈 주위에 털이 부족하거나 안 자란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. 털갈이 중일 수도 있지만 다른 원인으로 눈 주위 털 빠짐은 영양 부족, 스트레스 문제일 수도 있어서 영양제 바로 주문. 오늘은 럭키의 건강을 위해 준비한 두 가지 영양제를 소개할게요. 넥톤 비오틴, 에덴 유산균 플러스. 넥톤 비오틴은 깃털 재생과 부리 건강에 좋은 영양제예요. 안에는 이렇게 전용 스푼과 함께 고운 노란 가루를 볼 수 있어요. 넥톤 비오틴 설명이고요. 사료에 일 그램 정도만 뿌려주면 된답니다. 그리고 에덴 프로바이오틱스 플러스. 이건 앵무새 전용 십사 종 유산균이에요. 면역력, 소화기 건강, 묽은 변 완화까지 비타민, 포도당도 함께 들어있어서 장 건강에 좋아요. 안에는 전용 스푼과 함께 모래 같은 흰색 가루를 볼 수 있어요. 에덴 프로바이오틱스 플러스 설명이고요. 역시 소량 영 점 오 그램에서 일 그램 정도 뿌려줍니다. 메인 사료 위에 넥톤 비오틴과 에덴 유산균을 솔솔 뿌려줬어요. 보조 사료도 준비해주었는데 식용모래, 에그푸드, 해바라기씨, 홍화씨를 준비했답니다. 그리고 그 위에 영양제 솔솔.
음, 잘 섞어주네.
아이들이 거부감 없이 참 잘 먹어요.
바로 먹자.
영양 듬뿍, 사랑 듬뿍, 깃털도 마음도 건강해지길 바라는 집사의 마음입니다. 이렇게 두 가지 영양제를 소개해드렸는데요. 비오틴과 유산균으로 건강하게 어른으로 성장하길.